안녕하세요, 겜날티비입니다. 오늘은 뭐냐, 파티게임을 할 겁니다.
어딨지?
어? 네?
너가 써.
나와?
어, 했어.
됐다. 털이 왜 이렇게 복실복실해? 겁나 간지러.
나요?
네. 왜? 아니, 살이 살짝 닿았는데 겁나 간지러.
내 살이 부드러운 거 아니야?
부드러운데 왜 이렇게 간지럽냐? 간지러.
여보, 나는 콜라가 없는데?
근데 털이 없는데 왜 간지럽지?
살이 부드러워.
와씨.
아니, 너가 나한테 타야지.
아, 그쵸.
타.
그래도 안 돼.
아니, 배가 아니. 내가 탄다.
응.
아!
이거 너 떨어져.
잠깐.
어, 어떻게, 어떻게, 아.
얘가 보통 내리려고 하는데. 나 주세요.
와!
아니, 다음 눌러야지.
괜찮아, 안 죽어. 내가 먼저 갈 거야.
어,
아, 이 너무하시네. 아, 뭐야, 어디가? 아, 어, 아, 이런.
이거 얻어야지. 눌러야 돼. 잠깐.
다음. 안 보여. 어디 눌렀나?
그리고, 오! 어,
괜춘.
말 자꾸.
내가 먼저 가야, 내가 할 거야, 내가. 내가. 다음은 내가 간다.
어, 나 했는데.
아, 점프. 맞지?
가는 대로. 잠시만. 어. 아, 맞다. 이거 사라지는 거 어쩌지?
제발.
잘.
가, 유명한.
다음.
왜 간지럽지? 목에 물렸나?
어, 여기. 너 일단 움직이지 마.
아씨, 아, 아 맞다, 이거였어?
아니, 움직이지 말라고 했잖아. 응. 아니, 왜 점프를 눌러, 너는.
<laughs> 괜찮아.
들어가.
누를까 말까? 누를까 말까? 누를까 말까? 누를까 말까? 누를.
너, 들어가. 들어가!
진짜 너무하네. 허무해.
나 들어간다.
아씨! 얘는 예상 못했네.
난 미리 들어가.
내 걸려.
안 걸려야 옆에서 바꾸는데.
<laughs> 구라얌. 진짜 말. 아, 그게 안 좋았잖아.
들어가.
까비.
까비.
<laughs>
들어가.
음, 들어. 안 돼, 안 돼!
아니, 거의 다 왔는데, 이 사람.
<laughs> 이 사람아?
너 사람 맞잖아. 돼지야, 그럼?
돼지인데? 어?
그래, 이 돼지야.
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
너무한 거 아니야. 들어가.
들어와!
난 이미 들어갔거든요. <laughs> 들어가. 얍.
<laughs> 점프하고 싶다.
음. 어.
아, 누나, 누나는 사 다운 이후부터 왜 이렇게 간지럽냐? 아씨. 나 뭐하냐고, 왜 밀어!
아, 이거. 나 안 밀어.
나 먼저 간다. 나 먼저 간다고.
응, 알았다고.
근데 살짝 캐릭터가 풍부하다.
나, 나는 왜 자꾸 파란 색깔이지?
아. 어, 저거 정해진 거 아니야?
아니,
아, 뭐해!
너가 왜 나한테 화내? 너가 나 밟고 갔잖아.
머리챙이가 왜 이렇게 커?
미안한데 머리 크기는 똑같아, 캐릭터는.
그냥 내 발 아니야?
아, 형!
갑자기 형을 왜 불러?
<laughs> 야, 누나랑 형이랑 헷갈려. 형이랑 옛날, 형이랑 예전에 할 때 이, 이 색깔이어가지고. 아, 진짜! 아쉽구나, 아래.
음, 빡! 아, 죽었다.
나 뭐해?
너무 어려워.
아, 비켜!
왜?
어, 형 목소리 출연했다.
오케이,
형 목소리 유튜브에 다 나온다.
난 성공. 아! 나 성공했는데, 이 사람아.
응. <laughs> 이사 나와. 너무한. 아, 그래서 뭐? 아야! 아프잖아!
나 안 때렸어.
아니, 아프잖아. 다 추가된 거. 형아가 책임져. 형아, 아니. 형아, 나 누나가 책임져.
밟지 마! 아,
달까, 달까, 달까. 안 간다. 달까? 다 안 간다.
아.
달까, 안 달까, 달까, 안 달까, 달까, 안 달까, 달까, 가지.
아, 이제 영상각 뽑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.
아, 뭐라니. 우와!
뭐야? 나를 왜 밟아? 아!
저지 둘 다 빠졌어.
아니, 밀었어. 근데 너가 안 움직여서 나도 그냥 점프 못해. 오케이. 한번 다음. 다음!
<laughs> 아, 팀! 아, 팀 꼈어.
아, 내가 위에 할게. 아, 내가 위에 하겠다.
아예 머리팀이 아파. 난 내가 밑에 할게. 아, 내가 아래 할게. 아, 내가 위에 할게. 내가 위에 한다고!
나 이거 또
뭐해?
떨어졌어.
어, 정말 누나. 행복 이뿐이야. 넓은 바다 같은 너의, 너의 삼겹살에.
하나도 바뀌었어. 오케이, 다음. 다음!
알겠다고.
왜 자꾸 퀘스트를 누르려고 하는 거야?
아, 괜찮아.
안 괜찮아. 아! 아니, 나 앞으로 왜 안 가?
<laughs> 괜찮아, 안 죽어. 아프잖아! 아파!
뭐가?
아, 고추.
야!
야!
왜? 뭐하냐?
아!
아! 뭔데?
<laughs> 버그 걸렸잖아.
소리가 안 나.
목소리. 아, 됐다. 너 일부러 그러냐?
아니, 이게. 와, 아.
리스폰해도 어차피 처음으로 오잖아.
짜증나.
죽어.
어?
이 게임에서 죽으라.
그게 가능할까?
리스폰 해봐.
리폰이 안 되는 게임이야.
참나? 딴 거 할래.
어?
딴 거 할래?
아니.
이따구로 할 수.
아, 이런 방법 있다.
안 되는데? 아, 조금만 더 아래로 갔으면 됐는데. 그럼
이거 아무도 안 했어.
목소리를 좀 낮추세요. 지금 새벽 한 시예요.
안 죽어.
그래.
나갈까?
딴 거.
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날바.